예수생명교회 김정곤 목사입니다. 요즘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미디아에서는 아시안을 향한 혐오 범죄가 성황하고 있다고 하며 아시안계 사람들을 더욱 공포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마치 모든 사람이 아시안을 증오하는 것처럼. 그리고 이런 두려움은 미래를 더욱 어둡게 합니다. 이런 두려움 속에서 성도들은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확장할 수 있습니까? 사도행전 27장을 보면 폭풍 속에서 구원의 여망이 사라져가는 중에 하나님께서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바울은 배에 함께한 사람들을 격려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두려워하면 믿지 않는 세상에 선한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두려움으로 세상을 견인하지 못합니다. 세상을 견인하는 성도들은 두려움을 이기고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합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사명을 감당하며 세상을 견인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